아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홍관장의 골프티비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이 어, 궁금해하시는 오 개월 만에 언더를 칠 수 있는지 한번 인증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벤트.
코스의 환경을
이벤트는 뭐예요?
뭐 이벤트가 있나봐.
설정해주세요. 홍관장님 스윙하십시오. 바람 방향 잘 확인하세요.
아, 샷.
아, 첫 티샷 나쁘지 않게 쳤습니다.
네, 아, 샷 아주. 어, 이백 다시.
어, 왜 이렇게 잘 맞았지?
러프.
아, nice, nice.
아, 이러면 안 되는데?
아, 나이스. 가볍게.
하야 뭐 눈 감고도 하지 이제.
자,
스트롱 볼이 안 맞지?
충분해.
음.
오케이. 자, 어, 컨시드로 버디.
컨시.
아, 컨시드로 버디.
영상 끄겠습니다. 언더 쳤죠?
예. <laughs> 아,
아, 뒷땅 맞았습니다. 살짝. 아.
살짝 맞았네. 아,
컨시.
nice, nice. Nice, nice.
뒤로도 노려보세요.
벙커, 벙커 넘어야 돼. 어우.
아, 나이스. 야, 올라가네.
아, 아깝다. 이거 잘 쳤어야 되는데. 아.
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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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nice. 어, nice in.
스크린이 쉬워요.
아, 스크린 쉽다.
네, 오 개월 치니까 쉬워.
예. 아, 좋습니다.
오르막이지만 레디 콧바람이라 왼쪽으로 휘어질 수.
괜히 돌려놨네? <laughs>
어. 와. 와. 아. 어. Nice, nice. 어, 백칠십오. 아. Nice.
어? 어?
어? 어? Concede 버디. 와. <laughs> Concede 버디입니다. 와. 아하. 굴른다. 굴러.
잘 쳤어. 야야야야야, 버디. 이야.
펀시.
어, 어, 이거 한번 해줘야지.
어?
어?
네, 버디겠습니다.
어? 어?
예, 면만 보고.
허? 아, 이거 안 되는데.
Nice. 샤, 샤. 샤, 샤. 네. Nice. 어. 오! 오! 아, 까비, 까비, 까비.
아, 옆에 섰습니다.
예.
자, 나이스 버디. 어? 아, 버디. 와, 와.
레디?
자, 쭉 뻗어가는 공. 어이, 나이스.
아, 지금 좀 원하는 대로 맞았어요, 드라이버가.
네. 아, 나이스. 아주 깔끔합니다. 아주.
아, 괜히 돌려놨습니다. <laughs>
돌렸으면. 아, 아, 나이스.
내년에도 오늘 인증하던 날 기록 세우겠습니다.
네.
있나요? 아, 좀 더, 좀만 더 세게 쳤으면.
아, 아, 올라, 올라갑니다, 그래도.
괜찮네, 저거.
네.
아, 이거 처음 쳐봤는데 괜찮네요, 이거. 캘러웨이.
왜?
캘러웨이 오 번. 이거 괜-, 괜찮네. 어.
이글 찬스! 홍관장 한 클럽 정도.
와, 이걸 찼습니다. 아, 어? 나이스, 나이스.
아, 좌측으로 쳤네요. 아.
아, 우회전, 좌회전.
아.
나이스. 아, 잘 맞습니다. 아주. 가나요? 오케이. 아, 정하다. 샤, 샤, 샤.
아이고. 더 봤어야 됐어.
어? 아, 아주 안정적입니다, 아주. 샤. 아, 이백 칠십. 샤. 아, 정하다. 굴러갑니다. 런. 아, 런이 짧네.
몸이 들렸어. 더 찍어줬어야 되는데.
아. 아, 나이스, 나이스. 여덟 개. 언더 십팔 그럼?
세계 기록 아니야?
아. <laughs>
오 개월 치고 <laughs> 십 원 더 치면?
홍관장
나이스.
아, 좀 밀렸어. 페어웨이. 아, 경계선.
나이스. 와.
하하.
이제 두 자리 채워나요?
저 이제 골프 그만 칠게요.
네. <laughs> 예, 이제 바로 필드만 다니셔야겠네 이제.
이제 스크린을 그만 치고 필드 싱글 만들겠습니다.
예, 예. 필드로 가시죠. 예, 필드 싱글로 갑니다. 와. 샷, 샷.
두 자리. 두 자리. 안 돼. 안 돼.
위기.
실망하지 마세요.
아, 위기입니다. 아. 아.
까비 까비.
삼십, 오비,
까비 까비. 다시 극복해야 됩니다.
아.
다시 극복해야 됩니다.
이럴 수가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안 돼.
어.
아, 이게 뭐지?
러프.
아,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아, 최대의 위기를 넘겼습니다.
살았다, 살았다. 아, 나이스.
아.
아, 이걸 또, 이걸 또 살려냅니다, 이걸.
아, 이거 최대의 위기를 넘겼어요. 예.
왜, 왜 우측에 쳤어? 좌측이 아니라 왜 우측에 쳤어?
비긴 쳤지만 시도는 좋았어요.
성기준의 저주?
아니, 좌측 쳤는데
예.
레디.
정면으로 갔어.
홍관장님, 홀컵 중앙에서 좌측 반컵으로 보입니다.
아, 방어전, 어차피 이번 판 방어전이니까.
홀인원, 홀인원, 홀인원!
아, 가나요? 아, 까비, 까비, 까비.
졸라 컸네요. <laughs> 아, 이렇게 약하게 쳤지?
아, 오케이. 오케이.
Not bad.
오케이, 이백오십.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
아, 페어웨이를 안 가네?
좋다. 좋아. 뒤로 빼. 아, 그럼 마이너스 팔. 그래도 기록 채, 신기록이에요, 신기록.
아,
네, 십 갔다가, 네, 두 개 왔네.
카드에서 라운드 분석을 확인해 보세요.
못 믿는 분들이 많아서 인증하려고 한번 오늘 영, 영상 촬영했는데 역대급 기록이 나왔습니다.
아, 나이스.
아, 육십사 타. 아, 오 일 전에 어, 마이너스 일 치고 기분 좋았는데 그 후로 계속 언더 치다가 어, 아까 마이너스 십까지 갔다가 지금 어, 보기 두 번 하는 바람에 이렇게 됐지만 어, 굉장히 어, 스크린은 너무 쉽다 어, 라는 걸 알 수 있는 그런 스코어 같아요.
중간에서 마이너스 사. 굿.
여러분들 열심히 하면 어, 스크린은 금방 합니다. 자, 이제 저는 필드 싱글을 위해 달려가겠습니다.